2023년 2월 21일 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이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대출 우대금리를 6개월 연속 동결했다. 시장에서는 각종 지표를 통해 중국의 reopening 효과가 확인되자 인민은행이 금리 조정 속도를 조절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 글로벌 부동산 컨설팅 회사 JLL의 팡밍 중화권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주택 구입 부담과 대출 비용을 효과적으로 줄여 주민들의 주택 구입 수요를 높이는 정책을 고려할 때 향후 5년 만기 LPR이 하향 조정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다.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중국 증시가 올해 말에 현재보다 24% 정도 급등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놨다. 다음 뉴스. 정부가 미래산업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신성장 4.0 전략 추진 대책을 올해 30개 이상 내놓기로 했다. 분야별로 보면 인공지능 서비스를 활용해 민생 현안을 해결하는 전국민 AI 일상화 추진 계획이 오는 6월 중 발표된다. 한국판 챗GPT 개발을 위한 제도적 지원 방안도 함께 마련된다. 또한 정부는 오는 3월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강화 전략과 반도체, 2차전지 디스플레이 초격차 연구개발 전략을 차례로 발표한다. 추경호 부총리는 최근 수출 투자 부진 등 우리 경제의 어려움이 심화하는 상황에서 기술 혁신을 통한 생산성 제고와 미래 분야에 대한 선제적 투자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 이르면 오는 3월 애플페이 한국 시장 상륙을 앞두고 간편결제 시장에서 치열한 각축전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현대자동차가 현대페이를 출시한다. 이는 최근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전환을 선언한 현대차가 전기차 충전 결제, 차량 호출 서비스 등 장기적으로 자율주행 시대에 대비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된다. 현대페이는 기존에 운영해왔던 카페이와 달리 차량 밖에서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원이 다른 형태다. 현대차그룹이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전기차 충전소 이피트에서 요금을 결제할 때 현대페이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 다음 뉴스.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빠르게 떨어지면서 전세가율이 10년 만에 최소를 기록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율은 앞선 집값 하락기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 통상 집값이 하락할 경우 매수 대기 수요가 임대차 시장으로 집중되면서 전세가격은 상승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번 하락기 전세가율이 가파르게 하락하는 요인으로 서울 수도권 입주 물량 증가와 월세 수요 상승 등을 꼽았다. 또 급등기 당시 매매 가격이 실제 가치보다 높게 책정되면서 전세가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다고 분석했다. 다음 뉴스.
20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매출액 300억엔 이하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1월 평균 시총을 3년 전과 비교한 결과 타카트리가 증가율 1위를 차지했다. 올해 1월 타카트리의 시총은 평균 450억엔으로 2020년 1월에 13.8배로 나타났다. 마스다 마코토 타카트리 사장은 미국과 중국의 제조업체로부터 주문이 쏟아지고 있다면서 전압, 전류를 제어하는 파워 반도체 웨이퍼용으로 원재료인 실리콘 카바이드를 절단하는 장비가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다. 실리콘 카바이드로 만든 파워 반도체는 기존 실리콘보다 전기 저항이 작고 전력 소모는 적다. 최근 온난화 가스 배출량의 실질 제로화를 목표로 하는 전기차 업체들에게 차세대 반도체로 주목받고 있다. 다음 뉴스. 피자 업계 톱3 가운데 하나인 미스터피자가 가격을 인상했다. 이에 따라 미디움 사이즈는 평균 가격이 3만원을 넘어섰고 라지 사이즈는 4만원을 육박하게 됐다. 미스터피자는 피자에 들어가는 수입산 치즈를 비롯한 원자재 가격 등 제반 비용이 크게 올라 불가피하게 가격 인상에 나서게 됐다고 설명했다. 앞서 도미노 피자는 전에는 무료였던 배달의 배달비를 부과하고 나섰다. 도미노 피자는 인건비 상승으로 배달 인력을 안정적으로 수급하기 위한 고육책이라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 바이오, 인공지능 등 혁신 기술을 음식에 접목한 푸드테크가 농업의 패러다임을 뒤흔들고 있다. 대체식품은 가장 주목받는 푸드테크 분야로 꼽힌다. 인공유 제품을 만드는 실리콘밸리의 퍼펙트데이는 대표작인 브레이브로봇 아이스크림을 2020년 출시 후 1년 만에 100만 개가 팔리며 손익분기점을 넘어섰다. 퍼펙트데이에 따르면 미생물 발효 공정은 젖소를 키우는 전통 낙농산업에 비해 온실가스는 97% 덜 배출하고 물은 99%를 절감한다. 생산에 쓰이는 에너지 사용량도 40%에 불과하다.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피치북에 따르면 2021년 세계적으로 푸드테크에 투자된 벤처캐피털 자금 규모는 99억 달러에 달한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2월 20일 오후 8시 59분 원달러 환율은 1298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